예, 오늘은 마코비츠 포트폴리오 모형을 위험자산이 3개 있는 경우를 가정을 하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위험자산이 3개 있을 때의 이 위험자산 3개로 만드는 포트폴리오 기대 수익률은 각각 위험자산의 기대 수익률에다가 포트폴리오 가중치입니다. 이게 여기선 지금 오메가 1, 2, 3로 표현이 되고 있는데 요걸 가중치로 해서 가중평균한 거죠. 그리고 이 오메가 1, 2, 3의 합은 포트폴리오 가중치니까 이게 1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이 포트폴리오 기대 수익률은 뭐 기억하기가 쉬워요. 이거는 가중평균한 값이다. 각각의 기대 수익률을. 이때 가중치는 포트폴리오 가중치다. 그 다음에 이제 포트폴리오 분산값인데, 포트폴리오 분산값은 위험자산이 3개일 경우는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데, 이거를 제가 그 위험자산이 2개인 경우에 그 유튜브를 만들었으니까 그걸 좀 참조해서 살펴보시면, 일단은 그 공분산 매트릭스를 만들려고 그랬죠. 그래서 위험자산이 3개인 경우 지금 이게 1, 2, 3이라는 위험자산이 있고, 그걸로 이렇게 공분산 매트릭스를 만든 다음에 이 각각에다가 이런 식의 이제 공분산 값을 집어넣는 겁니다. 이게 분산이나 공분산 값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대각선상에 있는 값들이 분산 값이 되고, 대각선을 제외한 곳에 있는 값들은 공분산 값이 됩니다. 참고로 공분산은 상관계수에다가 그 각각의 표준 편차를 곱한 값이죠. 그래서 이 공분산 매트릭스를 일단 먼저 만들어라. 그 다음에 이 공분산 매트릭스의 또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이 대각선상의 값은 분산이고 그 이외의 값은 공분산이라고 그랬는데, 여기 보시다시피 이게 서로 symmetric해요. 그러니까 위험자산 2와 1의 공분산 값은 위험자산 1과 2의 공분산 값과 이게 서로 같은 겁니다. 그리고 위험자산 3과 1의 공분산 값은 위험자산 1과 3의 공분산 값과 서로 똑같고, 이런 식의 대칭적인 구조를 공분산 매트릭스는 갖고 있다. 요걸 이제 염두에 두셔야 될 것이고, 공분산, 이거 복습입니다. 공분산 그 매트릭스에서 일단 공분산 분산으로 만들어지는 요런 매트릭스를 만들면 그 다음에 이제 이 포트폴리오 가중치를 곱해주는 게 이제 두 번째 단계죠. 이런 식으로 포트폴리오 가중치가 결정이 된다면 오메가 1, 오메가 2, 그 다음에 오메가 3, 그러면 요 가중치를 이 공분산이나 분산값에 곱해주는 거죠. 그러면 요 첫 번째 항에다가 그리고선 이걸 각 항을 다 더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제일 첫 번째의 분산값인데 거기다가 오메가 1 곱하기 오메가 1 포트폴리오 가중치를 곱해주면 이 값이 나오죠. 그 다음에 오메가 1, 오메가 2 곱하기 공분산값 1, 2가 있고 오메가 2, 오메가 1 곱하기 공분산값 2, 1, 그러면 그런 게 두 개니까 두 개의 요런 모양이 나오고, 그런 식으로 이제 요 각각의 분산이나 공분산 값에다가 포트폴리오 가중치를 곱해준 다음에 쫙 더하면 이런 식의 요건 이제 두 번째 그 2행 2열의 분산 값에다가 포트폴리오 가중치 오메가 2를 2의 제곱이죠. 곱해준 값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요런 값들은 이게 대칭적으로 두 개가 있다 보니까 요런 모양이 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위험자산이 세 개인 경우에 포트폴리오 분산값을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렇게 세 개가 넘어가다 보면 이거를 뭐 공식으로 기억하기도 그렇고 핸들링하기가 힘드니까 통상 이와 같은 그 벡터 매트릭스의 수학을 이제 활용을 하는 건데, 지금 여기 예제는 A는 이제 첫 번째 위험 자산을 A라고 지금 놓은 거죠. 마이크로소프트고, B는 노스트롬이라는 그 저기 미국에 가면은 그 유명 브랜드죠, 옷가게. 그 다음에 스타벅스의 주가를 가지고 기대 수익률, 각각의 위험자산 기대 수익률과 표준 편차는 이거는 주어지는 값입니다. 그 다음에 그 A와 B, A, 요 마이크로소프트와 노스트롬, 그 다음에 A와 C, 마이크로소프트와 스타벅스, 그 다음에 노스트롬과 스타벅스 사이에 이게 이제 공분산 값이죠. 이런 값들은 다 주어지는 값이에요. 이런 위험자산 세 개를 가지고 어떻게 이거를 구성을 해야지, 포트폴리오 가중치를 어떻게 선정을 해야지 제일 좋은 포트폴리오가 만들어지느냐 하는 게 이제 마코비츠 모형이죠. 기본 아이디어는 기대 수익률은 제일 크게, 그 다음에 이 포트폴리오의 분산값은 제일 작게 그렇게 가져가는데, 그러기 위해선 포트폴리오 기대 수익률과 포트폴리오 분산을 위한 이렇게 공분산 매트릭스, 포트폴리오 기대 수익률은 이제 요거는 각각 위험 자산의 기대 수익률을 가지고 만든 벡터죠. 그러면 이제 이걸 가지고 포트폴리오의 기대 수익률은 여기다 가중치를 곱해줘야 될 텐데, 그건 이제 다음 페이지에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공분산 값은 지금 여기 주어진 값을 활용해서 각각의 기대 수익률 값을 지금 벡터식으로 표현을 한 거고, 이 분산과 공분산 값을 가지고 지금 공분산 매트릭스를 이렇게 만들어 본 거예요. 그랬을 때에 이제 일반화시켜서 이건 뭐 기대 수익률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고, 이건 이제 포트폴리오 가중치를 활용할 때 이렇게 one 벡터를 쓰는 거고, 요건 저기 포트폴리오 가중, 조금 전에 우리가 오메가라고 썼는데 여기서는 지금 그 기호가 좀 바뀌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요건 X는 포트폴리오 가중치를 나타내는, 그래서 X 벡터는 포트폴리오 가중치 벡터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X 벡터 transpose 1 그러면은 그 의미는 포트폴리오 가중치는 위험자산이 3개일 때 그 합이 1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은 포트폴리오 가중치는 그 합이 1이다를 굉장히 좀 간단하게 표현을 할 수가 있죠. 물론 이렇게 써도 되지만 이게 이제 위험자산이 3개가 넘어가고 그러면 너무 복잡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벡터 매트릭스 기호를 이제 활용을 하는 건데, 그러면 그럴 경우에 포트폴리오 기대 수익률과 분산값은 또 어떻게 표현이 되느냐. 이게 이제 포트폴리오 기대 수익률입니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고, 포트폴리오 기대 수익률을 위험자산 A, B, C, 요거는 포트폴리오 가중치고 A, B, C에 요 A, B, C의 기대 수익률일 때 A, B, C를 가지고 만드는 포트폴리오 기대 수익률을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고, 또는 뭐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고, 여기서는 R로 표현을 했지만 여기서는 지금 뮤로 표현을 하고 있고요. 뭐 이런저런 기호를 쓰는데 하여튼 요게 지금 C인데 X로 잘못되어 있네요. 요건 C입니다. 포트폴리오 가중치 A, B, C와 각각의 기대 수익률이 있을 때 요걸 가지고 만드는 포트폴리오 기대 수익률은 X, A, 여기 A입니다. 그 다음에 mu A, mu A, 그 다음에 XB, 포트폴리오 가중치 B, 그 다음에 mu B, mu B는 B의 기대 수익률, XC는 C의 포트폴리오 가중치, mu C 그러면 C의 기대 수익률이고, 한편 포트폴리오 분산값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벡터 매트릭스 기호를 활용을 하면 요 X는 포트폴리오 가중치를 의미하고 요 시그마는 분산과 공분산을 나타내는 이 공분산 매트릭스입니다. 위험자산이 3개일 때는 이런 모양으로, 요 시그마는 이런 모양으로 나타나겠죠. 근데 이 X라는 포트폴리오 가중치 벡터를 transpose 하니까 이런 모양 옆으로 이렇게 쭉 쓰게 되고, 그냥 놔두면 곱하기 X 했을 때 이렇게 길게 이제 되죠. 그래서 요거를 곱해주면 결국 우리가 앞서 봤던 위험자산이 3개일 때의 포트폴리오 분산값이 나오고, 자, 그러면 위험자산이 3개일 때의 포트폴리오 기대값, 위험자산이 3개일 때 포트폴리오 분산값이 이렇게 정해지면, 그러면 이걸 가지고 기본 아이디어는 기대 수익률은 극대화시키면서 포트폴리오 분산값은 이 값은 최소화시키는 뭘 찾는 거예요? 이 X 값을 찾는 겁니다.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야 되는지 요 그 포트폴리오 가중치를 찾는 게 이제 그 수학적인 문제의 솔루션인데, 참고로 요 두 개는 R이라는 그 통계 그 패키지가 있잖아요. 그걸 활용해서 포트폴리오 기대값을 구한 거고, 요건 엑셀을 활용해서 포트폴리오 기대값을 구한 거고, 요 밑에 있는 두 개는 R이라는 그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포트폴리오 분산값, 요건 엑셀을 활용해서 포트폴리오 분산값을 구한 지금 예입니다. 그러면 결국 앞서 말했듯이 마코비치 모형이라는 것은 이제 수학적인 모형인데 포트폴리오 기대값을 극대화시키거나, 이게 포트폴리오 기대값이거든요. 조금 전에 우리가 앞서 봤던 요거를 극대화시키는데, 요거를 극대화시키는 거예요. 포트폴리오 기대값을 극대화시키는데 위험자산은 ABC가 있으니까 ABC에 배정하는 포트폴리오 가중치를 어떻게 가져갈 것이냐 하는 게 지금 포인트죠. 근데 제약 조건이 뭐냐면 포트폴리오 분산값은 이런 식으로 표현이 돼야 돼. 예. 그러니까 요런, 그리고 또 포트폴리오 가중치의 합은 1이 돼야 돼. 이런 제약 조건 하에서 포트폴리오 기대값을 극대화하거나, 그게 첫 번째 문제고, 두 번째 문제는 포트폴리오 분산값은 이게 분산값이라고 그랬죠. 여기 분산값을 아예, 아이고 죄송합니다. 포트폴리오 분산값을 최소화하거나 그런 포트폴리오 가중치를 찾는데, 이때 제약 조건으로 포트폴리오 기대값은 조금 전에 얘기했던 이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되는 거예요. 포트폴리오 기대값은 이런 식으로 결정되고 포트폴리오 가중치의 합은 1이거나. 근데 이 두 문제가 서로 수학적으로는 같은 문제예요. 이게 dual problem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푼 포트폴리오 가중치, 이걸 풀면은 이제 그 최적 해 솔루션이 이제 포트폴리오 가중치. 그게 이제 efficient 포트폴리오죠. 이걸 풀어도 똑같은 요 XA, XB, XC, 제일 좋은 XA, XB, XC로 만들어지는 효율적 포트폴리오, 포트폴리오가 제일 좋은 포트폴리오가 만들어지는데 이렇게 구하나 이렇게 구하나 그 답은 똑같다는 거예요. 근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풀죠, 우리가. 이게 조금 더 많이 알려진 해법입니다. 그런데 그 기본 개념은 뭐냐? 이게 이제 마코비츠 모형인데 기본 개념은 포트폴리오 기대 수익률을 극대화하거나, 그러니까 위험자산 3개를 가지고 만들었을 때, 또는 포트폴리오의 분산은 최소화하거나, 그런 조건을 만족하는 포트폴리오는 수학적으로 이렇게 풀 수도 있고 이렇게 풀 수도 있는데 그 솔루션, 그 해법은 뭐다? efficient portfolio, 제일 좋은 포트폴리오인데 그 포트폴리오는 그 세 개의 위험 자산을 갖고 만든 포트폴리오 중에서 기대 수익률은 극대화하면서 동시에 포트폴리오 분산값은 최소화시키는 그런 포트폴리오다.
결과적으로 이런 포트폴리오는 없앨 수 있는 위험은 다 없앤 거고 없앨 수 없는 위험만 부담하는 그런 포트폴리오가 되는 거죠. 그게 이제 efficient 포트폴리오인데 이거를 뭐 numerically 풀 수도 있고 수학적으로 analytically 풀 수도 있는데 matrix algebra를 활용해서 여기 이제 그 analytically 푼 그 수학적인 해법입니다. 이게 Lagrangian 방법이라고 하죠. 요 분산값, 그 다음에 요 제약 조건이잖아요. 요거는 포트폴리오 기대 수익률은 이런 식으로 표현이 돼야 된다. 포트폴리오 가중치는 1이 돼야 된다. 그리고 이제 그 제약 조건 앞에 이런 그 상수값 람다 1, 람다 2를 놓고 이 값을 x에 대해서 지금 요 포트폴리오 분산값을 최소화시키는 거니까 x에 대해서 1차 함수를 구하면 equal 제로로 놓고 그러면은 이런 식의 그 세 가지 이게 first order condition입니다. 이 나오고 이거를 푼 게 이거를 매트릭스로 푼 게 이거고 또는 이거고 여기서 그 결국 제일 좋은 포트폴리오 A라는 위험 자산에는 얼마만큼 포트폴리오 가중치를 주는지 B에는 얼마만큼 가중치를 주는지 그 해법이 바로 요겁니다. 조금 우리한테 매트릭스 수학을 썼기 때문에 친숙하지는 않지만 analytically 수학적으로 풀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그림으로 풀면은 뭐냐? 그림으로 풀면은 A와 B를 가지고 만드는 포트폴리오가 예를 들어서 이렇다. B와 C를 가지고 만드는 포트폴리오가 이렇다. A와 C를 가지고 만드는 포트폴리오가 이렇다. 이럴 때 이 세 개 가지고 만드는 포트폴리오 중에 이렇게 bullet이 여러 bullet이 만들어지는데 그 중에 제일 바깥쪽에 있는 bullet을 찾는 거예요. 그러면 이 제일 바깥쪽에 있는 bullet이 말하자면 minimum variance frontier가 되고 반으로 뚝 잘라서 그 상층부에 있는 게 efficient frontier 또는 efficient frontier가 포트폴리오 또는 efficient frontier가 되는 겁니다. 여기는 세 개가 아니라 여러 개 있을 때의 그림이죠. 그러면 여러 개의 bullet이 이렇게 만들어질 텐데 그 중에 제일 이 여러 개의 위험 자산을 가지고 만들어지는 bullet 중에 제일 바깥쪽에 있는 bullet이 minimum variance frontier가 되고 반으로 뚝 잘라서 그 상층부가 바로 efficient frontier 또는 여기선 파란색으로 표현이 되고 있죠. 반 이상, 요 이상의 요 파란색 부분이 efficient frontier나 efficient portfolio가 되는 거예요. 위험 자산으로 만든 그때 요 꼭지점이 이제 minimum global minimum variance portfolio라는 뭐 그런 뭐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런 이름을 줬는데 만약에 이제 여기다가 지금 세 개의 위험 자산을 가지고 우리가 제일 좋은 포트폴리오를 고를 때는 이런 식의 bullet 모양, 그 중에 이제 제일 바깥 왼쪽 바깥쪽에서 반으로 뚝 잘라서 그 상층부가 이제 efficient portfolio라고 그랬는데, 만약에 위험자산만 가지고 만들었을 때는 이렇게 bullet 모양이지만 무위험자산을 여기다 추가한다면 어떻게 되느냐? 무위험자산의 지금 금리가 RF는 equal 지금 여기 이 예제에서는 5%라고 가정을 했네요. 그랬을 때는 요거는 standard deviation, 요건 expected return입니다. Y축은. 그럴 때는 자, 무위험 자산과 요 파란 선상 제일 바깥쪽에 있는 그 minimum variance frontier 또는 minimum variance portfolio 상에 있는 점들과 이렇게 직선을 그려서, 왜 직선이 된다고 그랬죠? 이 상에 이 파란 선 상에 있는 점은 위험자산이고 무위험자산 하나, 위험자산 하나 가지고 만드는 포트폴리오는 항상 직선으로 나타납니다. 이게 이제 capital allocation, 자본 배분선 관련된 제가 유튜브가 있으니까 조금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그 유튜브를 좀 참고를 하세요. 그러면 여러 개의 이런 자본 capital allocation line이 만들어질 텐데 지금 이 그림에서는 이쪽으로 갈수록 무차별 곡선의 만족도가 높아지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선택하는 그 무위험 자산과 위험 자산 가지고 만드는 직선으로 나타나는 새로운 efficient 포트폴리오 중에 좋은 포트폴리오는 지금 여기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직선의 기울기가 이게 바로 Sharpe ratio거든요. 그리고 그 기울기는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집니다. 무위험 자산이 위험 자산에 추가될 때는 항상 이런 모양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 기울기를 극대화시키는 기울기를 갖는 직선은 이거보다 커지면은 이건 feasible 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위험자산이 여기에 있는 어떤 위험자산도 우리가 접근 불가능한, 우리가 구할 수 없는 위험자산이기 때문에 결국 파란 선상에 있는 점들 중에서 무위험 자산과 파란 선상에 있는 점들 중에 한 점을 선택해서 우리가 포트폴리오를 만들면 결국 직선으로 나오는데 그 중에 직선의 기울기가 제일 높은, 그래서 직선의 기울기는 바로 Sharpe ratio거든요. 이거를 극대화시키는 그런 직선이란 바로 접선이 됩니다. 그리고 이 접선이 무위험 자산이 있을 때의 새로운 efficient 포트폴리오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efficient 요 접점은 그럴 때 어떻게 구하느냐? 이게 이제 수학적으로 구하는 공식이에요. Sharpe ratio를 이렇게 구한 다음에 요 P는 요 접점이 되는 거죠. 이 P 접점의 포트폴리오는 앞서 우리가 얘기했던 그 세 개의 위험 자산을 가지고 만드는 그 포트폴리오의 기대값, 요 공식을 만족해야 되고 또 포트폴리오 분산값 구하는 요 공식을 만족해야 되고 이 예제 경우는 또 포트폴리오의 그 가중치 XA, XB, XC 이 포트폴리오 가중치의 합은 1이 돼야 되겠죠. A부터 C까지 포트폴리오 가중치를 다 합하면. 그 다음에 무위험 금리는 이 예제에서 5%라고 주어졌으니까 수학적으로 이와 같은 제약 조건을 놓고 기본적으로 Sharpe ratio를 극대화시키는 그런 뭘 구해요? X값을 구하면 되는 거예요. X값. XA, XB, XC. 그러니까 포트폴리오의 가중치 값을 그걸 구하면 결국 요 접점이 나오죠. 그래서 요 접점을 구하는 말하자면 수식인데 요거는 위험자산이 두 개 있을 때 제가 비슷한 설명을 했거든요. 방법은 똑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위험자산이 세 개 있을 때, 여러 개 있을 때, 두 개 있을 때 결국은 위험자산과 그러니까 요 파란 선상에 있는 위험자산과 결국은 접점인데 무위험자산을 가지고 만드는 직선, 그때 요 접선이 Sharpe ratio를 극대화시키고 그때 요 P라고 하는 위험자산 포트폴리오는 세 개의 위험자산 가지고 만드는 포트폴리오 기대값, 분산값을 만족시키는 그런 포트폴리오이기 때문에 이걸 수학적으로 다 풀 수 있다는 거죠. 좀 얘기가 길어졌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